안녕하세요. 시월다육입니다. 어, 오월 십삼일 월요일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도, 어, 아주 날씨도 좋고요. 어, 덥습니다. 하지만, 어, 예쁜 또 아가들과 함께, 어, 영상 시작해 볼게요. 아, 이렇게 날씨가 화창하니까 아이들도 아주 밝고 예쁩니다. 어, 오전에 제가, 어, 찍어둔 너무 예쁜 모습을 찍어둔, 어, 사진도 있는데요. 여전히 예쁩니다. 여전히 예뻐요. 잠깐 이렇게 지금 이 아이도 살짝 담은 모습이 이렇게 예쁩니다. 헬리안토입니다. 또 이 아이도 피기 시작했습니다. 키가 너무, 어, 커서, 어, 얘는 지금, 어, 저희 집에 고목이 됐습니다. 고목. 키가 너무 커서 제가 저렇게 중간중간, 어, 묶어두었어요. 허리가 너무 휘어서. 그랬더니 이렇게 꼭대기에서 지금 꽃대가, 아, 피려고 다 송이송이 맺혀 있습니다. 굉장히 이뻤던 아이가 이제 너무 노화가 돼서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또 예쁜 아이들 쪽으로 제가 건너가 보겠습니다. 종기옥입니다. 종기옥. 이 아이 꽃이 피려고 꽃몽우리를 이렇게 솟구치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대품입니다. 사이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지금 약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가까이 되는 이렇게 웅장한 아이입니다. 이 아이 육만 원 가겠습니다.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큰, 음, 분에 앉혀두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구 하나만 해도 사이즈가 지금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자구 하나만 해도 이렇게 큰 사이즈입니다. 아, 아이들 자구들 보세요.
꽃 자구들입니다. 꽃 자구들. 아, 또 이렇게 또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수준옥꽃. 지금 꽃 보여드리고 제가 지나가려고 들렸습니다. 비화옥입니다. 비화옥이고요. 이 아이는 적성입니다. 적성. 아주 예쁜 적성. 가시가 너무 깨끗하고요. 아주 예쁜 적성 실생 음, 대품들입니다. 삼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외가시 배터리들, 외가시 배터리들도 이렇게 꽃이 지금 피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육만 원씩 하는 아이들입니다. 자태양 대품들입니다. 꽃대 신나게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자태양 대품들입니다. 삼만 원짜리들입니다. 굉장히 크죠? 삼만 원짜리들이고요. 다시 건너가서 또 꽃을 이렇게 보고 지나가지 않을 수 없습니다. 비화옥 꽃입니다. 아, 비화옥 철화로 가는 아이. 이렇게 꽃이 예쁘고요. 눈이 부십니다. 비화옥 이렇게 꽃들 보고 지나가고요. 요 아이들은 소품들입니다. 레드파이 소품들 만원씩 가고요. 어, 저 아이들 레부티아 요런 아이들도 다 실생들 만원씩 갑니다. 아, 이렇게 경운한 군생입니다. 경운한 꽃이 예쁜 거 아시죠? 경운한, 경운한 요 아이 이만 원 갑니다. 실생 이만 원 보내드리고요. 또 담시 대, 대품입니다. 아, 이렇게 군생이고요. 이런 아이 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담시가 이렇게 큰, 어, 아이는 흔치 않죠? 어, 만 오천 원 갑니다. 어, 낙엽선인장 요즘에 이 아이 없어서 못 판다 합니다. 없어서 이 아이 이렇게 대품이에요. 이 아이 하나밖에 못 가져왔습니다. 없어요. 주인이 어, 이 아이는, 어, 두고 키우시겠다고 하는 거를 제가, 제가 키우겠다고 <laughs> 제가 키우겠다고 <laughs> 거짓말하고 뺏어온 아이입니다. 이 아이. 아, 이쁘죠? 이렇게 키우시라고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 아이를, 어, 제가 요거는 한 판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칠천 원씩, 포트 칠천 원씩 갑니다. 어, 황후, 독일 황후 선인장 뭐 요런 거 이십 센티미터 어, 요런 거 한, 어, 한 이파리 하나에 뭐 몇만 원씩 합니다. <laughs> 요즘에 요런 선인장들이, 어, 아주 인기 탑이에요. 어, 그래서 요 아이도 꽃이 그렇게 예쁘다는 그런 낙엽 선인장입니다.
있는 아이들 모델이고요.
요 아이는 칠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오늘, 어, 요 아이 일부러 한판 가려고 멀리 갔다 왔습니다. 아, 그 정도로 인기가 좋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요 아이는 꽃이 한 송이가 이렇게 폈어요. 어, 근데 저 꽃이 좋은 걸 알아가지고 작은 벌레들이 이렇게 꽃을, 예, 점령하고 있네요. 어, 금황환입니다. 금황환. 요 아이, 어, 제가 만 이천 원 보내드립니다. 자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사이즈도 커요. 작지 않아요. 십이 센티미터 분에 있는 아이입니다. 만 이천 원 보내드릴게요. 요 아이도, 어, 제가 이름을 알아본다고 지난번에 그랬는데 이름을 제가 아직 못 알아봤습니다. 여기 꽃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 꽃이 잔잔하게, 예, 솜 사이에서 이렇게, 이렇게 꽃이 피, 피는 그런, 아, 꽃이 아주 사랑스럽게 작게 피는 그런 아이. 이 아이도 제가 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에스피 만 오천 원 보내드리고요. 아, 드디어 또 이렇게 환타스틱, 어, 금이 꽃이 피고 있습니다. 아, 이 아이도 활짝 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환타스틱 금, 어, 사만 오천 원씩 하는, 어, 환타스틱 금입니다. 아우, 꼬질꼬질해요. 아직 그 지난번에 꽃가루 날린 그 흔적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얘도 샤워를 한번 깨끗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꽃가루가 심하게 아직도 얼굴에 묻어 있네요. 어, 샤워 한번 하겠습니다. 환타스틱 금이었습니다. 사만 오천 원 가고요. 홍유한 요 아이가 하나 남아 있어요. 홍유한, 어, 요 아이 인기 짱이었습니다. 저희 집에서 굉장히 좋다고들, 어, 제, 어, 그 주문들 하셔서 많이들 가져가셨는데요. 어, 요 아이 하나 남아서 제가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홍유한 이만 원 보내드리고요. 어, 다음은 에스피 요 아이도, 어, 실생이라 굉장히 꽃도 예쁘게 폈던, 어, 보신 분들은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올해 꽃이 굉장히 예쁘게 폈던 아이죠. 어, 요 아이도 하나 남았습니다. 이만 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이쪽으로 쭉 또 건너가 보겠습니다.
꽃이 또 자태향이 너무 예쁘게 펴서요. 그냥 갈 수가 없네요. 이 아이 한번 음, 보세요. 자태향 꽃입니다. 너무 예쁘죠? 와, 예쁩니다. 진짜. 자태향 꽃. 어, 제가 저렇게 분에 앉혀서 몇 년째 키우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태향 대품입니다. 아, 이렇게 자태향 꽃이 예쁘고요. 이렇게 다 매일 보는, 어, 눈도장 찍는 아이들 하고요. 또 새로운 아이들, 어, 응, 옹, 옥이라는 요 예쁜 아이도 이렇게, 예, 있습니다. 예쁘죠? 만 팔천 원 가는 아이입니다. 응, 은옹옥입니다. 은옹옥 만 팔천 원 가고요. 국수 요 아이도 하나 남아 있습니다. 지금 칠만 원짜리 국수 하나 남아 있는데요. 사이즈 좋고요. 굉장히, 어, 아주 튼실하고 건강한 아이입니다. 요 아이 음, 칠만 원 갑니다. 꽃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칠만 원 가고요. 어, 또, 아, 요 아이도 참 조금 전에 하나 나갔습니다. 아, 월세계이죠? 대품입니다. 요 아이. 사이즈. 저 아이는 좀 작죠? 월세계. 요 아이는 아주 큼직합니다. 요 아이 사만 원 갑니다. 저 아이는 이만 원이고요. 요 아이는 사만 원입니다. 월세계입니다. 실생입니다. 요 아이도. 요 아이는 육만 원 갑니다. 육만 원. 얘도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육만 원. 요 아이도 삼 센티미터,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가는 아이입니다. 아, 국수 육만 원 가고요. 어, 맥도가리입니다. 맥도가리 아주 튼실하죠? 굉장히 튼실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오두짜리예요. 어, 오두짜리입니다. 얼굴이 오두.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나갑니다. 육 센티미터 정도 나가는 아이 십삼만 원 가겠습니다. 실생입니다. 십삼만 원 가겠습니다. 이 아이는 육만 원 갑니다.
이 아이 육만 원 보내드리, 보내드립니다. 육만 원 가고요. 어, 또 요 아이 새, 새로운 아이들입니다. 요즘에, 예, 새로 들어온 아이들입니다. 불도옥이라고 이렇게 정말 몸매가 특이하죠? 불도옥입니다. 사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불도옥, 어, 사만 원씩 나갑니다. 그리고 또 요 아이 지금, 어, 앵켈렛이라는 프렐리아 앵켈렛이라는 요 아이들, 어, 참 귀엽게 생겼어요. 생긴 게 아주 귀엽습니다. 사이즈는 그닥 크지 않아요. 크지 않은데요. 굉장히 귀여워요. 앵켈렛이. 이렇게 몸매도 참 특이하고요. 이렇게 팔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어? 근데 다른, 다른 데서 똑같은 아이를 다른 이름으로 가격을 더 높이, 어, 판매를 하더라고요. 똑같은 아이였는데, 어, 좀, 어, 이상했어요. 똑같은 아이를 다른 이름으로, 어, 그렇게 판매를 하는 곳도 있었습니다. 음. 아, 취향관입니다. 취향관. 취향관. 담시 비슷하게 생겼죠? 전 담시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농장에서 가시가 다르다, 다르다고, 어, 취향관이랍니다. 취향관. 만 원씩입니다. 취향관 만 원씩이고요. 이 아이 디스코입니다. 디스코 삼만 원 가겠습니다. 디스코 삼만 원 가고요. 저기 저 아이도 지금 굉장히, 음, 목대도 좋고요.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렸는데 아직 꽃이 안 피고 있습니다. 이 아이. 아이 꽃이 아직 안 피고 있어요. 목대 좋죠? 목대 좋습니다. 육만 원 갑니다. 아, 엠비. 엠비 이 아이도 특이하죠? 엠비 이만 원씩 갑니다. 이만 원씩 가고요. 어, 또, 어, 신천지 금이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대품 신천지금 아주 저희 집에 이제 실생으로, 어, 제가 육십, 칠 년씩 키우는 요런 아이들 있습니다. 문의 주시면, 어, 제가 성심껏 답해드리고 저렴하게 보내드립니다.
앙증맞게 심어봤어요.
앙증맞게 제가 심어봤습니다. 이렇게 심으시는 것도 예쁩니다. 뿌리가 구근이 저렇게 밑에 너무 예쁩니다. 저렇게 네, 심은 지 한 열흘 됐습니다. 예쁘죠?
활짝 폈었는데요.
졌네요. 루비티아도 꽃이 폈다가 요즘 지고 있습니다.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아, 슈퍼노바도 요런 아이들 만 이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슈퍼노바 만 이천 원씩 보내드리고요. 아, 미아노비치 금이 정말 예쁘네요. 아, 미아노비치 금이 정말 꽃이, 어, 식물보다 꽃이 너무 예뻐요. 저는 미아노비치 꽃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예쁩니다. 미아노비치 금이었습니다. 미아노비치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 사만 원 갑니다.
아, 예뻤었는데
예뻤었는데 제가 늦장을 부렸더니 에이, 너무 예쁜 꽃을 활짝 폈을 때 봤어야 되는데, 아, 수전옥 꽃 내일 다시 환엽으로 핀 꽃이에요. 이 아이는 꽃이 얘는 환엽으로 핍니다. 다른 아이들은 길쭉길쭉 꽃이 이렇게 피기도 한데요. 이 아이 특이해서 제가 아까 보여드리려고 했던 아이였는데요. 아, 그리고요, 좌천지, 좌천지, 이 아이 좌천지인데요. 이 아이도 지금 꽃이 피려고 이렇게, 아, 내일을 다시 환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좌천지 삼만 오천 원씩 하는 아이들이고요.
헬리안토 꽃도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 아, 헬리안토 꽃이 이렇게 아침에 살짝, 어, 잎을 벌렸더니 이렇게 지금은 활짝 폈습니다. 너무 예쁘죠? 아, 아주 영롱합니다. 꽃 색깔이. 이렇게 비스듬히 누운 자세로 <laughs> 꽃을 폈어요. 아주 버르장머리가 없습니다. 아, 버릇이 없습니다. 아주 비스듬한 자세로. 아, 심으실 때는 이렇게 좀 반듯하게, 예, 모양을 잡아서 심어 주시면 더 예쁘겠죠? 아, 이 아이들도 지금 이렇게 아침에 활짝 폈던 아이가 아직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근데요, 지금 국민이 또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어, 에둘리스가, 아, 끝이 물이 살짝 이렇게 빠졌는데도 너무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에둘리스입니다. 올해 묵은둥이 한 몸짜리예요. 이렇게 에둘리스입니다. 멋지죠? 고목나무처럼 이렇게. 아, 물이 여기서 살짝만 들어준다면 정말로 예쁜 그런 모습일 것 같아요. 네, 이 아이 분포하면서 십만 원만 아, 제가 아, 받겠습니다. 수제분에 앉아있는 대품 에둘리스입니다. 아, 그리고 요 뒤에 파피스로즈 아주 물이 곱네요. 이 아이도 목대가 장난이 아니에요. 저렇게 원래 원통 철화였는데 원통 철화가 좀 풀려가지고 요런 모습이 되어버렸어요. 원통 철화였는데 풀려서 요런 모습으로 지금 어, 돼버렸어요. 이 아이 사만 원 하겠습니다. 대품입니다. 아, 릴리패드는 릴리패드가 이렇게 큰 대품인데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 민경철화. 얘네들이 지금 선인장 주변에 있는 아이들이라 제가 궁금해 하신 분들이 계세요. 아, 쟤네들은 누구예요? 아, 얘네들 그 선인장 옆에 있는 아이 걔는 누구예요? 라고 자꾸 물어보신 분들도 계시고 해서 제가 얘네들을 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얘네들은 토즈입니다. 토즈. 프릴 토즈라는 아이들 보여드립니다. 얘네들은 요즘에 만 오천 원씩 그냥 보내드리고 있고요. 아, 이 아이는 어, 지난번에 꽃몽오리 터뜨리고 있어, 어, 있다고 한 아이인데요. 이 아이 어저께 한 송이 터뜨려서 지금 이렇게 예쁜 아이도요.
피고 있고요.
국민이 얘도 특역, 특역 옥접입니다. 이 아이도, 어, 요즘에, 그전에는 찾지도 않았던 아이인데 요즘에 핫하고 잘 나가는 아이 중에 국민이 한 아이입니다. 이 아이 대품 분포함 사만 원 나가는 아이예요. 특격업접 자연군생 분포함 사만 원 나가고요. 백야, 백야 군생입니다. 이 아이도 대품입니다. 얘도 분포함 사만 원입니다. 묵은둥이에요. 사두군생입니다. 사두군생입니다.
자, 네, 이렇게 제가 오늘은 또 요 정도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여전히 손가락은 많이 아픕니다. <laughs> 아, 늘 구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월이 물러가겠습니다.